Good morning. 유주 많이 아파? 괜찮아? 유치원 갈 수 있겠어? 유주야 밥 먹자.
안 돼.
저기 추우니까 여기서 먹어.
여기. 여기.
응. 젓가락 갖다 줄게. 예. 저는 유주 밥 먹는 동안에 후딱 씻고 청소랑 빨래 해야 돼요. 리아야, 언니 밥 먹는 데 가는 거야? 언니랑 놀고 있어. 엄마 씻고 올게.
태권도?
어.
컵 옆에.
응. 리아야, 우리 정리 좀 하자.
엄마.
엄마. 갔다 와서 또 놀 거니까 이 정도만 청소해놓고 유주는 이제 치카하고 양말만 신으면 돼.
응.
리아야, 티비 보지 말고 언니 봐, 언니. 언니 이제 간대.
어. 해봐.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잘했잖아.
티비에 빠졌어, 이리야.
꺼버려.
<laughs>
꺼버려.
꺼버려?
어.
티비만 봐서?
어.
메롱하고 있어? 야! <laughs>
<laughs>
안 돼, 더러워. 하지 마.
아, 손 닦았다.
그래도. 유주 등원시키고 잠깐 커피 한 잔 사러 카페 왔는데 리아 이러고 잠들었어요. <laughs> 빨리 커피 가지고 집에 갈게요. 리아가 잘 자줘서 리아 자는 동안 산책이라도 하고 싶은데 날씨가 너무 더워요. 리아야, 한 시간만 자줘. 리아 자는 동안 카페인 충전 좀 하고 나머지 집안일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만 쉬다 올게요. 리아야, 나가자 이제. 가자. <laughs> 일어나자마자 신났어? 응? 다시 들어가려고? 이리야, 가자. <laughs> 자기야는 낮잠 자고 일어났고요. 어, 유주가 요즘에 김치찌개를 너무 잘 먹어서 어제 김치찌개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리아 밥 먹이고 그리고 이제 삼겹살 사러 나갔다 올 겁니다.
The next station is.
자, 저희는 집 앞에 바로 정육점이 있어서 리아랑 산책 겸 나왔어요. 리아야, 너무 덥다. 빨리 사갖고 가자. 으, 눈부셔. 어? <laughs> 또 거기가 있어? 빨리 나와. 머리 콩해. 어. 어? 거기가 좋아? 빨리 할게요.
어, 리아야. 오고 있어, 이쪽으로. 음. 엄마 김치찌개가 맛있어서 엄마 김치찌개를 해보려고 제가 여쭤보고 그대로 하는데도 그 맛이 안 나요. 그래도 급한 대로 유주가 먹고 싶어 하니까 다시 한번 해보려고요. 이러고 있어요. 리아야, 이제 자자 그럼. 리아 재우고 엄마 마저 할게. 리아가 또 깨가지고 요리 이따 해야 될 것 같아요. 리아, 응, 어딨어? 일로 와. 엄마한테 와. 고기만 닦아놔야겠다. 결국 다시 보행기 탔어요. 비행기 태워놓고 요리를 하긴 했는데 다 때려놓고 그냥 한 번에 익히느라고 맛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음. 리아야, 일어났어? 응? <laughs> 잠 깨는 중이야? 잘 잤어? 아이고. 졸려 졸려. 천천히 일어나. 응. 잘 잤어, 잘 잤어. 응?
응?
일어났어?
일어났네.
방금 일어났는데 유주 왔네. 유주 잘 갔다 왔어? 깜짝 놀랐지? 할아버지가 데리러 와서. 리아야,
리아야, 여기 쳐다봐, 엄마.
놀고 있어? 언니 씻기고 올게. 응? 유주는 수저만 꺼내.
엄마 그, 어, 알겠어. 근데 리하
리아 뭐?
박수 친다.
그, 그 하얀, 하얀색 그 눈, 눈 거기다가 그 선 살짝 살짝씩 보이지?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걸 리아 줘.
아, 옳지. 먹어. 옳지.
유주야, 맛있게 먹어.
응. 맛있는 만두.
맛있는 반찬.
카지. 밥에다가.
아이고, 잘 먹네, 우리 애기.
맛있어? 맵지?
응.
괜찮아? 뭐 오늘 좀 맵게 한 것 같은데.
왜?
뭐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
고춧가루 너무 많이 넣었어?
아, 고춧가루는 안 넣었는데 어, 유주 먹게 매운 것 같았어. 괜찮아?
응. 응, 안 매운데? 아니, 먹을 땐 얌전히.
맛있게 먹어. 리아야, 왜 또 거기 갔어? 언니 밥 먹는데. 이리야. 리아야, 이리 와. 언니 밥 좀 먹게. 너네 뭐하니? 리아야, 언니가 좋은 거야? 언니가 들고 있는 젤리가 좋은 거야? 응? 누구야? 누구 방구야?
음, 해.
여기 유주 바보가 있어요. 어구, 좋다.
어, 미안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왜 가방 바꿨어? 이게 뭐야?
모르겠네요.
아니, 뭐야?
<laughs> 아, 들어와 빨리.
이게 뭐야?
오! 잘 먹네. 그렇게 많이? 요즘 잘 자. 혼자 할 수 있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빠한테 가. 리아야, 이제 코 잔다고 인사해. 안녕. 리아 코 잘게요. 안녕.